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 미추홀구에서 온 삼십 대 간호사입니다.
만세! 우와, 의료 전문가.
네, 젊은 사람들이 이번 부정선거가 밝혀진 이후에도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변화했으면 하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부정선거는 아무리 헌재에서 증거를 채택하지 않아도 결국 밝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압송된 선관위 중국인 해커 구십구 명, 사실 우리나라만의 부정선거 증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선관위에서 조직한 에이웹이라는 허위 국제기구를 통해 중국의 일 대일로 정책에 해당되는 나라들의 부정선거 전자시스템을 수출했고, 이로 중국의 야욕에 맞춰 저개발국의 선거를 좌지우지하는 데 이 해커들이 개입되었습니다. 이것은 명명백백하게 몇 년 전부터 밝혀졌던 내용입니다. 우리의 혈세가 저개발국의 민주화를 꺾는 부정한 데에 사용됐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삼일 계엄에 압송한 이유는 십이월 칠일 가나 대통령 선거가 있었기 때문인데, 이는 원전 설립을 앞둔 미중 간 패권 전쟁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따라서 압송된 해커들은 단순히 우리나라의 부정선거뿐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부정선거가 되며, 이는 미국에서 터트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 사태가 전시사변에 준하는 상황이라 판단하여 증거 확보를 위해 부득이하게 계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옳소!
또한 민주당은 이 사실을 숨기기 위해 상식을 벗어나 저렇게까지 발악하는 것입니다. 이는 유튜브 채널 브이오엔 뉴스를 통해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으며, 헌재에서 윤, 윤 대통령님 첫 번째 변론에서 대략적으로 언급된 걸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미국에서 저 증거를 터뜨리고 다른 변수 없이 윤 대통령께서 복귀하셔서 나라를 정상화하는 앞으로의 사랑, 상황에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존경합니다. 민주당은 우리를 극우 유튜버에 선동된 개돼지로 프레임을 씌우지만, 우리는 이 비상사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판단하고 분노해서 스스로 나온 애국 시민들입니다.
옳소.
민주당 선동하지 마세요. 이런 우리가 점점 사실을 알아가는 게 두려워서 이렇게까지 발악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옳소. 맞아요.
사실 저는 북한과 중국이 바로 근접한 나라에 살면서도 요즘 세상에 간첩이 있겠어? 라고 먹고 살기에만 급급하며 정치엔 관심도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부모님이 자꾸 부정선거 얘기를 하시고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공산화된다는 말씀을 하실 때마다 아 그럼 딱 영어 배워서 해외로 이민 가야지 뭐 이런 안일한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계엄 직후는 윤석열 대통령을 욕했습니다. 도대체 몇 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할 거면 왜 한 거지? 술김에 계엄한 거라고 친구들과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담화문이 발표되고 생각이 바뀌어 한 달 반 동안 이 사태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제가 상식이라 믿어 의식치 않았던 모든 게 사실 매트릭스 세상에 갇혀 있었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어, 힘내라.
민노총 간부가 간첩질을 해서 십오 년형을 선고받고 여야가 합의했던 간첩법이 야당의 거부로 불발되고 대통령이 현재까지 저 현재까지 이런 모든 공은 언론에 나오지도 않고 술이나 퍼마시며 영부인밖에 몰라 이를 그르치는 바보 프레임에 철석같이 속아서 나라가 개판이 되는 부정적인 생각만 하게 만들고 민주당의 프레임 씌우기에 완전히 놀아나 자극적인 헤드라인만 보고 이 나라의 전체를 안다고 착각했습니다.
어.
이 프레임은 지난 몇십 년간 지속되어 국민들이 정치라고 하면 누굴 찍어도 다 똑같다는 허무주의에 빠지, 빠지게 만들었는데 이는 정확히 공산당이 원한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와, 너무 정확히 봤네.
네, 이 허무주의는 잠시만요. 이 허무주의는 우리나라의 주적이 누군지도 모르는 묻는 질문에 대답도 하지 못하는 문재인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맞아요.
문재인은 국가유공자의 만남의 자리에서 김정일과 평화회담했을 때 손잡고 찍은 사진을 담을 책자를 돌리며 국가를 위해 희생한 군인과 유가족을 조롱했습니다.
맞아요.
문재인은 대놓고 중국몽을 같이 꿈꾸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서해 수호의 날에 문재인은 오 년의 임기 동안 세 번을 불참했습니다. 나라를 수호한 군인을 대통령부터 대우하지 않으니 이 사회는 점점 안보의식이 떨어집니다.
맞아요.
특히 군대를 가지 않는 젊은 여성들의 안보의식은 최하입니다.
맞습니다.
이번에 계엄을 했으니 무조건 탄핵돼야 된다는 무논리로 응원봉을 들고 나온 사람들 대부분 이공삼공 여성들입니다.
아,
여성시대 같은 좌파 간첩 드글거리는 커뮤니티에서 보는 모든 걸 판단 없이 신뢰하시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탄핵 찬성 집회에 동원된 트랙터가 왜 주한미군 철수를 달고 있는 게 이상하지 않다면 진짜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내가 누군가가 정교하게 만든 프레임에 오랜 기간 선동되어 중요한 걸 보지 못했다는 걸 이번 일로 각성하셔야 됩니다.
벌써.
전 요즘 제가 받았던 역사 교육마저 잘못됐음을 인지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젊은 세대에겐 독재하라고 개헌까지 하는 민주주의를 짓밟은 대통령이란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의 공은 대단하긴 해도 여전히 독재자라는 이미지에 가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로 박정희 대통령의 연설을 들어보고 나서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
민중을 탄압하는 독재자라던 그의 연설에서 나라를 사랑하는 엄격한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어,
파독 광부 간호사를 만나는 자리에서 미안함의 눈물을 흘리셨고 야당의 군을 축소하자는 슬로건은 오직 표몰이를 위한 것이라며 듣기 좋은 공약보다는 안보를 강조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시위를 일삼는 학생들에게 그럼 학생들이 정치할 거냐며 아버지처럼 꾸짖기도 하셨습니다. 자신을 배불리기 위한 독재를 하신 게 아니라 혼란한 시기에 독재를 해야만 나라를 지키고 성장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유,
국민을 위해 우는 독재자가 이 세상 천지 어디에 있습니까? 그는 재산을 아무것도 남기지도 않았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무엇보다 그는 북한이 간첩을 보내고 남한의 불안을 조성하고 치안을 교란해서 외국인 투자를 막고 경제 성장을 부진하게 할 것이라고 정확하게 그 옛날에 예측했습니다.
맞습니다.
그는 싸우며 일하자라는 슬로건으로 안보와 경제성장 모두가 중요함을 국민들에게 각성시켰고 지금 계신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해 나라를 지키고 경제를 발전시켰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그의 슬로건을 잊은 지 오래되어 주사파와 간첩, 화교가 이 나라를 전복시키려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경제와 안보를 동시에 성공해낸 하늘이 내린 대통령을 그동안 전교조의 편파적 교육으로 독재 대통령이라는 부정적 시선적으로만 평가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를 깊이 반성합니다. 윤 대통령, 윤 대통령께서 복귀하신 이후에도 안보를 잃은 국민에게 미래는 없다는 그의 가르침대로 싸우며 일하겠습니다.
음. 얼쏘! 아이고, 똑똑해.
윤석열 대통령님, 당신께서 이 나라를 위해 온몸을 던져 행동해 주신 덕에 많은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얼쏘!
나라를 공산화되게 하지 않게 바로잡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등 따시고 배가 불러 자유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랐던 저에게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복귀하시는 그날까지 부디 건강하세요. 빨리 뵙고 싶습니다.
어. 아, 내가 화장실 가느라고. 나이가 몇 살이야?
서른다섯이요.
아, 그렇구나. 결혼했어? 아, 결혼 아직 안 했대요.